안녕하세요. 꿈카페 웨카TV 웨카입니다. 오늘 유튜브는 조금 특별하게 구성해봤습니다. 때마침 오늘 제가 오랜만에, 정말 오랜만에 수업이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이 기쁨, 여유를 좀 만끽하고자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이렇게 여유로울 때 카페 사장들은 무엇을 할까요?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할 일들이 많아서 이것저것 하겠지만 계속 일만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렇게도 놉니다. 오늘 그걸 한번 보여드릴까 해요. 일단 저는 가수가 아니잖아요. 음정, 박자 다 무시하고 그냥 이러고 놉니다. 그냥 즐겨주세요.
신촌을 못 가, 한 번을 못 가, 혹시 너와 마주칠까봐, 널 보면 눈물이 터질까봐. 친구들 한잔하자고 또 꼬시며 불러대도 난 안 가, 아니 죽어도 못 가. 자주 갔었던 좋아했었던 사거리 그 포장마차가 그립다. 네가 너무 그립다. 새빨개진 그 얼굴로 널 사랑한다 했었던 그곳에 내가 어떻게 가니? 오늘 그 거리가 그리워 운다 또 운다. 아직 많이 보고 싶나봐. 너도 어디선가 나처럼 울까 또 울까. 그런 너를 마주칠까 신촌을 못 가.